오늘 드디어 뉴비 훈련소 안개신 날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간단하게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대단합니다. 공대장 훈련병을 하실 분이 본인이 이제 공략집을 열심히 준비를 하셨어요. <laughs> 아, 잠깐. 아니 게임 이렇게 하지 말라고. 야, 던파 이 정도 아니야. <laughs> 화력적인 측면도 어느 정도 고려를 해서 너무 좀 빨리 끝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기 때문에 150만 버퍼로 야물딱지게 좀 조율을 해봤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견장을 수여를 하고요. 자, 공대장님 생각한 거 다 하시고 출발하시면 됩니다. 준식이와 아이들 화이팅! <laughs> 화이팅! 귀여워. 레드 첫 번째 날씨, 옐로우 두 번째. 자, 시키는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패턴이나 이런 거 어떻게 잘 공부를 해오셨을지. 저는 딱 버프만 주고 힐만 주는 형태로 할 거니까. 자, 일단은 이거 형님들이 패턴을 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제가 한번 죽었고. 야, 이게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는데.
서둘러 대비해야겠어.
좋습니다. 천천히 해요. 아, 일단은 이제 자, 그러면 파티장은 어디 가야 될까요?
여기가 희미해지고
난 모르겠다. 나는 시킨 대로 했어요. 자, 지금 이거 파티장 지금 뭘 해야 되는지 지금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자, 파티장분들. 아, 포로스 살아났습니다. <laughs>
다이앤의 변덕스러운 다시 몰려오고
야, TTT라고 하고 네가 죽으면 어떡하냐. <laughs> 다이앤 살아났습니다. 아, 다이앤 살아났어요. 아, 브림 터졌어요. 브림 터지면 HP가 다 차죠. 아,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무한 츠쿠요미의 상태에 빠졌어요 지금. 아니, 패턴을 깼는데 나갔습니다.
오행의 기운을 모험가님, 오행의 기운을 갈망해보세요.
<laughs> 지금 레드 파티는 계속 가운데서 쉬고 있어요. 지금 레드 부활이라는 오더가 나왔는데,
모험가님, 오행의 기운을 가지고 계신 것보단 데우시 비에스
자, 살아났습니다. <laughs> 자, 포로스는 패턴을 실패한 것 같습니다. 아하.
함께.
구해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현재 모든 몬스터가 살아있는 상황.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왔다.
쓸데없는 간섭은 그만두라고 말했을 텐데.
지금 이제 공대장 급해요. <laughs>
우리가 가는 길이 안개신님의 뜻을 거스르더라도 가야 할 길이라 믿소이다. 무언가가 정신을 차려!
지금 저희가 이거 로페즈 지금 나왔거든요.
혼자가
자, 이게 지금 로페즈 피가 오지게 차요. <laughs> 안 죽죠? 예, 잡몹들도 안 죽습니다. 이거 로페즈 안 들어가면 피가 계속 차요. 다시 못 들어가요. 일단 그린이 갔습니다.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이거
내 생각은
나가. 괜찮아. 근데 이거 우리가 이거 경험해본 게 중요해. 구슬 먹어야 되고, 아이 아우, 야, 구슬을 안 먹어가지고 하하. 아, 쫓겨납니다.
내 손만 남겠군.
정신을 차리시오. 우리는 여기서 멈춰서는 안 돼요.
자, 일단 올잠식이어가지고 리트하자. 던파는 생각보다 호흡이 빨라가지고 좀 바빠.
군요?
자, 가운데 있으면 난리 난다 그랬지. 이거 다 줘야 된다. 아니, 아이고, 이거 지워, 지워, 지워. 아우, 아이 친구야, 갑자기 왜?
생각대로 되지 않던가. 부수와
아이고. 아, 쫓겨났다.
너희는 자격 미달이다.
모험가공, 정신을 차리시오.
치지 않게
저항할 수 있을 순 없어요. 이 공간을
순석을 두 명이서 들어가야 돼. 알겠지? <laughs> 자, 올잠식의 세상이. <laughs>
2,000 years later.
좋아요.
이제 안개신님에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코 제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실
정신 차려야 돼요. 아직이에요. 자, 일단 기적이 노래 20분이기 때문에 형님들 패턴 실패만 안 하면 됩니다.
안개신님을 만나는 것만 모두들 전투를 빕니다. 안개신님이
움직이지 마! 야, 누가 그렇게 뛰어다니냐, 얘들아! <laughs> 번개야. 집중해. 박아. 박아! 박으라고! 야, 저기는 뭔데 얼음 벌써 실패했어. 아니, 야, 시작하자마자 얼음 실패 뭐야, 박아! 점프해, 점프! 웨이브 오잖아, 점프하라고!
모험가공
아니, 주식이 형님 뭐하냐! 점프하라고!
모험가공
번개 지웠어. 오히려 좋아. 일단은 3-2 가야 돼.
그렇지! 야, 마일 3-2다!
진정한
선의 노래, 선의 노래 패턴. 야, 패턴, 야, 구슬 먹어와, 구슬 먹어와. 야, 구슬 먹고 오라고. 구슬 먹어야 돼, 얘들아.
여기
아니, 그쪽 그만 보고. 유도해, 유도해. 그만 때리고. 아니, 샹크론 딜하지 말라고.
기억되고 싶을 뿐이었는데.
아우, 샹크론 왜 이렇게 딜을 하냐. 딜하지 말라고. 평타를 왜 치는 거야. 아, 이거 벽박식 벽에 있어. 벽에 붙어, 제발.
제 시야에서 도망칠 수 없어요.
안돼. 나 주황이 맞았냐? 이쪽 끝에 벽에 있어.
당신을 감싸주던 기억은
안돼. 아, 이거 풀려. 한 명은 살아야 되는데. 이거는 마주 보면 안 돼.
공허한 메아리 제 기억 속에 들어온 건가요? 저의 기억 속에 아늑한 죽음을 맞이하시길.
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레드쌤들 많이 힘들어요. 오케이, 리트 할게요. 보스 묶어. 오케이. 지금 여기서 형님들이 이걸 하고 나서 하계신까지 가셔야 된단 말이야. 나도 쉽지 않을 거란 건 알고는 있었어. 훈련병 형님들은 거의 다 오시는 것 같아요. 어제 공대장 활동하셨던 한 분은 헤딩 공대 가셔서 클리어를 하셨대요. 예. 레이드 try 하고 나서도 훈련일지 올립니다. 큰일 났어, 이 형님. <laughs> Try 실패. 빨리 살아, 빨리 살아. 이게 피격시 산소가 많이 까지. 와, 딜, 확실히 딜 들어가요. 각성기 먼저. 오버플로우 많이 넘겨야 돼서 각성기 먼저 항상. 이제 1phase는 잘했어.
무언가를 만들어내기 기운을 반환해보세요. 안계신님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phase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옐로우가 네임드, 그 다음에 그린이 버프를 챙기실게요.
이 이상의 간섭은 용납할 수 없.
자, 마지막 구슬.
여전히 조화를 맞추려고 하는데 이제 완전히 끝났지.
좋았다.
원래부터 없었던 일처럼.
각성기 탭키 누르면서 탭키 연타하면서 각성기 쭉 박아주세요. 극딜 넣어요. 좋았다잉. 자, 극딜 쭉 박아주세요. 본인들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콤보를 넣어주는 거야. 끝까지 쭉 넣어줄게요.
고, 좋았어.
시간만 낭비했군.
모험가공, 정신을 차리시오. 우리는
아, 좋았다. 던전 클리어를 하셔야 돼요. 알겠지? 좋았어. 일단 2패 들어갔고. 자, 일단은 2패 거의 다 끝났어요. 아, 까비. 그린 한입 하세요. <laughs>
되었어. 로코즈 그자의 방해 때문에 시간을 지체했지만 이제 안개신님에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되었어. 자, 이제 3패입니다. 지금부터 형님들 30분이에요. 시간 널널합니다. 형님들 이제 긴장하지만 않으시면 돼. Hexagon 패턴 나왔어요. 정신 차리고 왼쪽 갔으면 오른쪽 가고 오른쪽 갔으면 왼쪽 가는 거야. 정신 차려. 자, 드디어 hexagon 나왔어요. 이거 하드 가면은 어려워집니다.
불안정해요.
자, 벌써 걸렸어요. 그쵸? 예.
의식을 붙잡고 있기가
괜찮습니다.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그래요. 왔습니다. 일단 아포칼립스 올렸어요.
정말
자, 일단은 다른 파티들은 번개 오니까 이번에 번개 한번 클 해봅시다, 형님들.
않아요.
그렇지. 일단은 번개를 씹어버렸군요. 야, 형님들 이거, 야, 이거는 진짜 테크닉인데? 저희 B패턴이야. B패턴 왼쪽 아니면 오른쪽에 안전구역 있어서요. 아, 좋습니다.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이러면 일단은 5행도 다 클리어가 됐어요. 사실상 번개가 없어서 가능성은 있거든요. <laughs> 3-2패 가게 노포로에서 밀게요. 그렇지.
소이다.
자, 저희는 탭키 누르면서 탭키 한 번 더 찼으니까 또 눌러주면서 쭉 밀어주세요. 3-2패 가자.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좋다. 번개 나왔어요. 레드 파티 번개 나왔어요. 부딪히고 부딪히고 점프하고 부딪히고 점프하고 부딪히고 점프하고 부딪히고 점프하고 부딪히고 점프하고 마지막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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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부딪히고 점프하고 부딪히고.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모험가공,
혼자서 내가 바깥에 있지 말랬죠?
이것을
<laughs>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오케이.
역시 커다란 파수꾼의
자, 킹 포칼립스! 포칼립스 밀어버려! 탭키 누르면서 밀어버려! 쭉쭉쭉쭉쭉쭉 밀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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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려! 선의 노래, 선의 노래.
무지하다면
그렇지. 어글자면은
모든 게 무의미한
자, 구슬 먹고
제가 남은
지워주기로 했어요. 나머지 분들은 빨리 구슬 먹고 지워줘야 돼. 이거 시간 없어.
불필요한 기억을 밀어내고
됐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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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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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숨어. 괜찮아요. <laughs> 자, 무의식의 시선. 아까 뭐라 했어요? 벽에 대가리 박아.
공격을 막아주고 공략하다니.
너희들은 타줘야.
모험가들이요. 대단하오이다.
저희는 타줍니다. 대가리 박으세요.
도망칠 수 없어요. 당신의 모든 움직임을
나는 몰라. 대가리 박아. 형님들 대기 대기.
감싸줄
자, 각자 하나씩 들어갈게요. 형님들 하나씩 들어갈게요. 비어있는데 들어가. 누가 안 오냐? 주식이 형님! 자, 킹포칼립스! 밀어버려! 밀어버려! 링크스타트 밀어버려! 밀어, 끝까지 밀어, 끝까지 밀어. 각성기 다 써, 스킬 다 써. 죽여버려! 패버려! 박살내버려! 밀어버려! 나왔다! 10% 10% 10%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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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5% 5% 5% 5% 밀어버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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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개신님을 구할 수 모험가 공. 안개신님은
다들 고생 많았어요. 마지막으로 스샷 찍어야지. 기념사진 오하열 맞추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아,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다. 많이 힘들었지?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덕분에 깬 것 같다. 덕분에 깬 거다. 꿀잠 자도록 고생했다. 화이팅입니다. 여기 형님들이 던파 자체를 시작한 지가 이제 3주차야. 그래서 시작하시고 첫 주에 아스라한 도시고, 두 번째 주에 하스라한 도시고, 세 번째 주에 일개신 도신 거고, 다음 주에 하드 안개신 가시는 겁니다. 혹시나 우리 또 귀여운 뉴비들이 하는 거니까 조금만 예쁘게 봐주시고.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